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자, there are. 자, there are 하면 여기 are가 비동사다. 그리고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 자, 그런데 are가 나왔으니까 어, 복수, 주어가 복수다. 그래서 뭔가 뭐가 있다. 주어가 있다. 근데 주어가 복수, 복수가 있다. 자, 그러면 some tips. 아, 여기에 어, 얘가 주어가 된다. 그럼 뭐가 있냐 그러면 some 약간의 어떤 tips, tip 하면 충고, 어, 약간 그럼 몇 개의 몇 가지의 충고가 있다. 이 충고가 복수니까 there are를 썼다. 자, 그러면 약간의 충고가 있다. 자, 그러면 뒤에는 어떤 충고 이렇게 나올 거다. 자, 뒤에는 어, 여기에 어, 뭐가 생략되어 있냐 그러면 that이 생략되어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어떤 충고냐 그러면 you should keep in mind. 자, 그러면 you 당신이 should keep 간직해야 되는, 그러면 사실은 여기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요 목적어를 역할을 요 대시해 줄 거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러면 당신이 간직해야 되는 것 in mind 마음속에, in mind 마음속에 당신이 간직해야 되는 몇 개의 충고가 있다. 자, once 접속사다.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 자, 일단 your voice 당신의 voice 당신의 목소리가 start changing. 자, changing 바뀌기 어, start 시작하면, 일단 당신의 목소리가 바뀌기 시작하면 어, 당신이 마음속에 간직해야 되는 몇 가지 충고가 있다. 자, 오늘은 여기.